행정사무감사를 서류로만 대신하고 아예 출석을 안 한 부서가 한두 개 있습니다. 예를 들면 복지국 여성정책과, 그리고 365 안전센터, 그리고 보건소. 여긴 코로나19와 현장에서 다투는 최전선의 사람들이라서 일단 제외했고요. 지금 상황은 전쟁이라 치면 무엇을 먼저 해야 될지가 가장 중요한데 감사보다 방역이 먼저라고 생각했습니다. 그것에 의원들이 흔쾌히 동의해서 그렇게 했습니다. 행정사무감사가 각 과별로 한두 개씩의 논쟁거리들이 있긴 했습니다만 의원들의 각자 의견이 서로 다르거나 상충되거나 이러지 않았고요. 각자 개별로 하나씩 다 지적하고 넘어갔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그래서 특별한 쟁점은 없었습니다. 집행부와 시의회의 관계는 제가 전에 기자를 했었는데 기자와 취재원의 관계랑 비슷합니다. 불가근 불가원 해야 됩니다. 너무 가깝지도 않게 너무 멀지도 않겠는데 사전에 의원과 소통하고 교감해서 대책을 서로 마련하는 자리가 행정사무감사가 되면 되기 때문에 그 관계를 불가근 불가원으로 유지하기를 기대합니다. 그렇다면 행정사무감사가 서로 대책을 논의하고 대안을 논의해서 시민의 안위를 챙기는 자리로 변모할 수 있습니다. 제 회의의 원칙이 하나 있었습니다. 질의에 앞서서 질의할 사람은 미리 정하는 방식입니다. 무슨 소리냐면 준비해 온 사람만 질의해야 한다고 합니다. 근데 그 덕분에 실제로 저희 위원회 행정사무감사는 사전에 충분히 자료도 요구해서 받고 이렇게 준비한 사람들이 질의를 많이 합니다. 그렇게 하는 것처럼 성실한 질의가 나올 수 있도록 유지하고 관리하는 게 실제로 위원장한테 중요한 업무입니다. 그래야 집행부도 깊이 있게 서로를 대할 수 있습니다. 단순한 숫자의 확인이나 오탈자의 교정은 저희 속기록에서는 좀 사라졌으면 좋겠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건 평상시에 그냥 전화 한 통하면 해결할 수 있는 문제이니 좀 더 깊이 있게 다룰 수 있는 행감 주제들로 접근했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 관련해서 잘 모르겠습니다. 모르겠고요. 시의원들이 하는 역할이 저는 시민의 안위를 위한 시정의 감시, 시민의 안위를 위한 예산의 성립, 시민의 안위를 위한 조례 발의 혹은 개정, 재개정 이런 건데 이 세 가지 원칙대로만 좀 지켜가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행정복지위원장 취임하면서 제가 본회의장에서 취임사에 한 몇 가지 약속이 있었습니다. 행정복지위원회 9명의 위원과 저를 포함해서 잘 지내겠다. 실패했습니다. 그리고 좀 더 예의 바르고 싸가지 없다는 소리 들리지 않게 하겠다. 이 또한 실패했습니다. 행정사무 증인, 감사 증인 문제나 공무원에게 폭압적으로 요청하거나 괴롭히는 의정활동하지 않겠다. 이건 좀 지킨 것 같습니다. 행정사무 감사 자료는 절반 이하로 줄었고요.
어찌됐건 지킨 것도 있고 지키지 못한 것도 있습니다. 그 모습 그대로 받아들일 거고요. 그리고 앞으로 시민 여러분께 부탁드리고 싶은 건 시의원에 대한 질책의 정도가 시의원의 질을 만들 겁니다. 시정에 대한 관심의 정도가 부천시를 바꿀 겁니다. 그런 일을 같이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항상 그 선두에 서서 함께 고민하고 노력하겠습니다.